1980년 5월 격동의 시기였지만 충청남도의 한 작은 시골 마을은 여느 때와 다름없는 평온한 봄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 모두가 서로의 얼굴과 집안 사정을 훤히 알던 그런 정겨운 곳이었습니다. 김소연 당시 14세 추정양은 이 마을에서 나고 자란 평범한 중학교 2학년 학생이었습니다. 학교 성적도 우수했고 장래 희망은 선생님이 되는 것이라며 수줍게 말하던 웃음 많고 활발한 소녀였다고 친구들은 기억하고 있습니다. 소연 양은 방과 후면 으레 부모님의 농사일을 돕는 착한 딸이기도 했습니다. 그날 역시 소연 양의 하루는 지극히 평범하고 일상적이었습니다. 사건 발생 약 24시간 전인 5월 11일 소연 양은 평소처럼 학교에 갔고 친구들과 제잘거리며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날은 마을에서 가장 친한 친구였던 이지영 가명 양이 집에서 함께 숙제를 하기로 약속한 날이었습니다. 오후 늦게까지 친구의 집에서 숙제를 하고 저녁 식사까지 대접받은 소연 양은 저녁 7시경 집으로 가기 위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친구의 집에서 소연 양의 집까지는 걸어서 10분 남짓, 어른 걸음으로는 5분이면 닿는 아주 가까운 거리였습니다. 해가 길어진 봄이었지만 산으로 둘러싸인 시골 마을의 저녁은 생각보다 빨리 찾아왔습니다. 어스름이 내려앉기 시작한 마을길, 친구 지연 양은 대문 앞까지 나와 소연 양에게 손을 흔들어 주었습니다. 내일 봐. 라는 인사를 나누며 멀어지는 소연 양의 뒷모습. 이것이 공식적으로 확인된 김소연 양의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미스테리 -bob 채널에서 더 많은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